안녕하십니까. 제이슨킹수학입니다. 외심의 정의가 뭐야? 외접원의 중심?
예.
그렇게 하지 말랬지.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응? 각 변을 수직 이등분 하라고 이렇게. 아시겠습니까?
예. 각 변은 중점들의 교점이라 하면 안 돼요.
수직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
수직으로 돼야 돼. 이렇게 중점으로 가면 안 돼.
아.
그건 무게중심이야. 각 변의 그래서
예.
그러면 반지름이 같겠지?
예.
반지름이 R로 같아. 이 각은 어떻게 구해? 어차피 여기 X, X, Y, Y, Z, Z잖아.
예.
이 각은 얼마야? 응? 모르나? 각 비오씨잖아.
예.
그것은 백팔십 빼기 X 플러스 Y잖아.
예.
근데 X 플러스 Y가 뭐야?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구십 도잖아.
예.
그러니까 X 플러스 Y는 구십 마이너스 Z잖아.
예.
근데 잘못했잖아. 이와이잖아. 그래서 두 배 X 플러스 Z가 되겠지.
예.
두 배 A가 나왔나. 그거라 이거지. 그래서, 그래서 얘가 예를 들어서 팔십 도면 얘가 몇 도야? 백육십 도라는 것이죠.
예.
질문 있나 없나?
여기는 질문 없어.
그 다음 내심이 뭐야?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예.
각을 이등분 하라고 이렇게.
예.
그럼 내심 I가 나오겠지. 그래서 각 비아이씨는 무엇이 돼? 백팔십 빼기 Y 플러스 Z가 되겠지.
예.
근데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항상 구십 도가 되겠지.
네.
구십 도 플러스 X니까 이분의 일 A가 나와 안 나와?
나옵니다.
근데 못 떨어지게 에, 내 찍었을 때 여기를 small r이라고 되겠지.
예.
접점인데 잘못 나왔어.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지. S는 이분의 일 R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나와 안 나와?
나옵니다.
그다음 원의 외부에서 그은 접선의 길이는 항상 같지.
예.
이 길이랑 이 길이랑 항상 같아 안 같아? 원의 외부에서 그었으니까. 그다음 이 길이, 요게 예를 들어서 K면 이게 K야.
예.
이게 뭐야, L이면 이것도 L이 되는 거지. 이게 M이면 이것도 M이 되겠지.
예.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만들어질 거야. 기대해도 된다. 여기까지 질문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기까지 없습니다.